조선시대 경상도 도시 중 인구가 가장 많은 도시는 어디일까요? 호구총수라는 책을 근거로 오 위부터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경상북도 성주군입니다. 조선시대 성주군의 인구수는 오만 사천삼백육십오 명이었습니다. 성주는 왕의 태실을 보관하던 명당으로 손꼽혔으며 실록을 보관하던 사고가 있던 도시였습니다. 사 위는 대구시입니다. 조선시대 대구시의 인구수는 육만 천사백칠십칠 명이었습니다. 천육백일 년에는 대구의 경상감영이 설치되면서 더욱 발전하기 시작하였습니다. 삼 위는 경상남도 진주시입니다. 조선시대 진주시의 인구수는 육만 구천사백구십오 명이었습니다. 진주시는 남강이 도시를 휘감고 있고 지리산이 도시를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어 조선시대 최고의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. 이 위는 경상북도 상주시입니다. 조선시대 상주시의 인구수는 칠만 사백구십칠 명이었습니다. 상주시는 조선시대 임진왜란 때까지 경상도의 감영이 소재하던 도시였습니다. 일 위는 경상북도 경주시입니다. 조선시대 경주시의 인구수는 칠만 천구백오십육 명이었습니다. 경주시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하나입니다.